참, 이게 뭐라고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황당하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안타깝다고 해야 될까요? 최단비 변호사님.
네, 이천십구 년 구월 칠일이었습니다. 새벽 한 시 사십 분경이었는데요. 경북 구미시 해평면의 한 도로에서 전동 휠체어를 탄 칠십 대 여성이 일 톤 트럭에 치여서 안타깝게 사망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아유,
그런데 놀랍게도 이 피해 여성이 치였던 트럭의 운전자가 바로 이 피해 여성의 아들인 사십 대 남성이었고요. 이 여성은 사고 직후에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사망했습니다.
세상에. 아니, 이게 무슨, 진짜 무슨 영화 같은 얘기예요. 자신의 아들이 운전하는 트럭에 치여 숨졌단 말이잖아요, 지금.
어, 만약에 그냥 아들이 본인이 운전하는 차로 본인의 어머니를 치여서 사망에 이르겠다라면 그것도 너무 놀랍고 안타까운 사건인데 이 사고의 원인이 바로 아들의 음주운전에 있었다는 겁니다.
아이고,
이 당시 사고 당시에 이 아들의 음주는요, 음주의 혈중 알코올 농도는 영 점 일오일 퍼센트, 정말 만취 상태로 운전을 해서 이러한 사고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아유, 세상에. 아니, 그런데 어머니는요, 김기혁 아나운서.
예.
이 어머니는 그, 그 새벽에 왜 거기에 나가셨던 거예요?
예. 이게 새벽 한 시 한 사십 분경이었단 말이죠. 그 늦게까지 이제 아들이 집에 들어오지 않으니까 어머니가 걱정이 된 나머지 본인의 몸이 불편함에도 불구하고 전동 휠체어를 타고서 이제 아들을 마중을 나갔던 겁니다. 그래서 마을 입구까지 한 삼백 미터 정도 이 전동 휠체어를 타고 나가는데 이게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죠.
음, 아이고, 세상에. 정말로 진짜 얼마나 진짜 억장이 무너지는 가슴이 또 미어지고요, 세상에. 관련해서요, 경찰 얘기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사람 없었고 혼자 뭐 이렇게 화목한 가정이 모친 모시고 아주 잘 사는 그런 가정이었는데.
오윤성 교수님, 참 뭐랄까요. 부모한테는 자식이 나이가 많으나 아직 저 꼬맹이거나 진짜 자식은 자식인가 봐. 이 어머니는 칠십 대인데 아들이 사십 대예요. 근데 그 아들이 늦게 온다고 걱정돼서 나가셨대요, 세상에.
그러니까 이런 말 있지 않습니까? 이제 팔십 대 어머니가 육십 대 아들에게 길 조심해라.
아,
이런 얘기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늘 이제 부모들은 자식들에게 안전과 건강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주제에 대해서 늘 강조를 합니다.
그러네. 그러네요.
아마 이제 이 어머니 같은 경우는 이제 본인의 건강 문제, 지금 아마 휠체어를 타고 다니시는 걸 보니까 그런 어떤 그 건강 문제에 있어서 이 아들의 존재라고 하는 것은 본인에게 정말 그 소중한 존재인데 새벽 한 시가 넘어도 이 차를 운전하는 아들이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에 본인의 입장에서는 이제 마중을 나간 거예요.
음, 음, 네. 아유,
근데 이제 지금 그 당시 사고 현장을 보게 되면은 이 차가 이제 이 차선이 곡선도로인데 바로 이제 이 어머니의 그, 그 전동 휠체어가 중앙선을 넘어서 오는데 바로 그때 마침 이 아들이 혈중 알코올 농도가 뭐 영 점 일이 훨씬 넘는다 그러지 않습니까?
네. 아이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자기 어머니가 지나가는 그것을 바로 이제 쳤다.
네.
이게 정말 악연 중에 악연인데요.
음.
음주운전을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한다 하더라도 결국 이런 식으로 또 어떤 악연이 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음주운전을 오늘이라도 또 하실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보고 야, 정말 이건 음주운전을 하면은 사람을 심지어는 자기 어머니까지 이렇게 해칠 수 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좀 이렇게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동 휠체어를 어머니가 타신다는 것은 당신께서도 몸이 어딘가는 불편하시다는 얘기잖아요. 그런데 사십 대인 아들이 늦게 들어오니까 걱정돼가지고 당신께서 나가보신 거잖아요. 그런데 그놈의 술! 왼수 같은 술 때문에 화목했던 가정에 이런 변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강선우 평론가님.
아, 너무 가슴이 아픈데요. 그 아들은 아마도 당시에 뭐 트럭이 높고 전동 휠체어가 낮으니까 제대로 잘 보지도 못했을 것 같아요.
아유,
그 게다가 술에 취한 상태였으니까. 그리고 만취 상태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술을 깨기 전까지도 아마 본인이 어머니를 그렇게 쳤다는 거를 뭐 인지나 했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그 아들 다른 유가족 입장에서도 지금 너무 가슴 아프고 혼란스러울 것 같은데요.
음,
그 이 사건 보면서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그 이렇게 기술이 얼마나 발달을 했습니까? 그렇다면 운전자가 뭔가 음주를 했다는 게 감지가 되면 아예 시동이 좀 안 걸리는 그런 기술도 좀 도입을 했었더라면 어땠을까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까지 듭니다.
음. 아, 자막도 나옵니다만 평소에는 세상에 이 놓친, 그러니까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효자로 소문났던 사람이래요. 마을에서 효자로 소문날 정도였답니다. 그런지만 저 한순간의 실수로 그 사랑하는 어머니를 다시는 못 보게 됐잖아요. 김남국 변호사님.
네, 그래도 이 음주운전에 대한 처벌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윤창호법이 시행된 이후로 음주운전 이 치사에 대한 기준이, 처벌 기준이 올라갔습니다. 이 과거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이었는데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무기징역까지도 지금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실형을 지금 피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고요.
아유.
다른 사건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 박해미 씨의 전 남편이었던 황민 씨 징역 삼 년 유월 나왔고요.
음.
윤창호 법의 가해자였던 그 피고인 같은 경우에도 징역 육 년이 선고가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해당 부분에 대해서도 처벌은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이는데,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재판부가 지금 이 아, 피고인이, 피의자가 어머니를 잘 모시고 살았던 어떤 그런 부분, 그리고 이 어머니를 치어서 이렇게 사망에 이르겠다라는 것은 누구보다도 견딜 수가 없잖아요.
아휴.
그래서 재판부가 그러한 것들을 고려한다면 조금 양형에서는 참작이 되지 않을까라는 또 생각도 듭니다.
만시지탄이란 말이 있습니다.
이제 목 놓아서 사모곡을 불러봤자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하지만요, 어머니께 정말 조금이라도 용서를 비는 길은요, 이 법에 따른 처벌 다 달게 받고요. 그리고 그 법의 처벌이 끝나면 정말 술 끊으세요. 그래야만 하늘에 계신 어머니가 그래야 우리 아들이 그래도 반성을 했구나 생각하실 거예요. 정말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